안녕하세요. 찰리와 영어 공장의 찰리입니다. 오늘은 형용사적 수식어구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용사적 수식어구, 사실 영어 문법을 배울 때 이런 용어들이 어렵게 느껴져서 공부하기가 힘든데요. 어, 그렇게 어려운 말은 아닙니다. 어, 형용사적이라고 했으니까 형용사처럼 쓰였다는 이야기인데요. 이제 형용사가 뭔지 기억나시나요? 형용사는 뭐 pretty, 예쁜, smart, 똑똑한, old, 오래된, new, 새, 새로운 같은 단어들인데요. 이제 이런 단어들은 어떻게 쓸까요? 명사나 대명사를 수식해 줍니다. 이제 그래서 수식어구라고 이제 되어 있는데 수식은 이제 한자예요. 닦을 수와 꾸밀 식을 씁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꾸며주는 말인데요. 명사와 대명사를 꾸며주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 형용사는 보어 자리에 오기도 하는데요. 이제 앞서서 레벨 일과 레벨 이에서는 우리가 따로따로 다 배웠죠. 하지만 레벨 삼에서는 이제 한 번에 한 자리에 모든 것을 이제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형용사처럼 쓰이는 아이들을 이제 전체적으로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형용사 단어부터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용사의 위치가 이제 중요한데요. 이제 명사 앞에 올 수도 있고 뒤에 올 수도 있습니다. 첫 번째 예문을 보면 I bought a new car. 어, 나는 샀다. 새로운 차를 샀다. 그래서 차라는 명사 앞에 형용사가 붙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we stay in an old hotel. 우리는 머물었다. 오래된 호텔에 머물었다. 그래서 오래된이라는 형용사가 뒤에 있는 명사를 꾸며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단어 하나로 되어 있는 형용사들은 대부분 이렇게 명사 앞에 위치합니다. 하지만은 어, 뭐 thing, body, one으로 끝나는 대명사일 경우에는 형용사가 뒤에 와야 합니다. Something new, 그러니까 new something이 아니로 새로운 것이라고 말하고 싶을 때는 something new 해서 새로운이라는 형용사가 이제 thing 뒤에 와야 되고요. Something old, 오래된 것 할 때는 이제 old도 뒤에 왔습니다. Something sweet, 어, 달콤한 것 할 때는 이렇게 thing 다음에 sweet이 위치했습니다. 예문을 보면요. Is there anything interesting? 어, 있습니까? 흥미로운 것이 있습니까? 라고 물어봤는데요. 이제 흥미로운이라는 형용사가 앞에 있는 anything 대명사를 꾸며줍니다. I want to know someone kind and polite. 나는 원한다, 알고 싶다 라는 문장인데요. 누군가를 알고 싶은데 친절하고 예의 바른 사람을 알고 싶다 해서 뒤에 kind와 polite라는 이제 형용사가 앞에 있는 someone을 꾸며줍니다.
그래서 형용사의 위치, 대부분은 어, 이렇게 명사와 명사 앞에 위치하지만은 thing, body, one 같은 대명사에서는 이제 뒤에 위치해야 합니다. 이제 이거를 예전에 공부를 하신 분들은 어, 주입식으로 무조건 외웠어요. 명사 앞, 뭐 이거 뒤는 명사 뒤. 하지만은 이제 우리가 나중에 독해를 어느 정도 하고 보면 이게 매우 natural, 어, 자연스럽게 어, 습득이 됩니다. 다음은 관계대명사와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역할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관계대명사 우리가 레벨 이에서 한번 배웠는데요. 이제 관계대명사에서 which, 주격 관계대명사 중에서 which, who 하고 이렇게 비동사가 있으면 얘네가 생략이 가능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고 하면 예문을 보면 We will visit Canada, famous for its winter and maple syrup. 우리는 방문할 것이다. 캐나다를 방문할 것인데 어떤 캐나다냐면 유명한 캐나다예요. 그 캐나다의 겨울과 메이플 시럽으로 유명한 캐나다에 방문할 것이다 라는 문장인데요. 이 문장 사이에는 원래 which is라는 주격 관계 대명사와 비동사가 들어갑니다. 하지만은 이렇게 됐을 때는 원래 생략이 가능해요. 그래서 이제 famous가 famous만 이제 남았는데 겨울과 메이플 시럽으로 유명한 캐나다라는 거를 아셔야 되죠. 그래서 해석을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문장을 볼까요? The office is looking for a person good at speaking. 어, 사무실은 찾고 있는 중이다. 어떤 뭘 찾고 있냐면 사람을 찾고 있는데 어, good at English speaking. 영어를 잘하는 영어를 잘하는 사람을 찾고 있는 중이다. 그래서 여기 사이에 who is라는 주격 관계 대명사와 비동사가 있습니다. 네, 얘가 이제 생략이 되었고요. 그래서 이 good at speaking English가 앞에 있는 person을 꾸며줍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관계 대명사가 형용사처럼 앞에 있는 명사를 이제 꾸며주는 역할을 했고요. to부정사도 똑같은 역할을 합니다. 어, to부정사에서는 세 가지 역할이 있었죠. 명사적, 형용사적, 부사적. 형용사는 명사를 꾸며주는 애죠. 그래서 to부정사도 명사 뒤에 와서 형용사처럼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을 합니다. Do you have something to drink? 가지고 있니? 마실 것을 가지고 있니? 라고 물어봤죠. To drink가 앞에 있는 something을 꾸며줍니다. Mickey knows the fastest way to get to the concert hall. 미키는 알고 있다. 가장 빠른 방법을 알고 있는데요. 어떤 가장 빠른 방법? 콘서트 홀까지 갈 수 있는 가장 빠른 길을 알고 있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to get to the concert hall이 앞에 있는 way, 길을 꾸며주고 있고요. I have a problem to talk about with my friends. 나는 가지고 있다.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는데 어떤 문제냐면 to talk about, 이야기해야 할 이야기해야 할 문제를 가지고 있다. 친구들과 이야기해야 할 문제를 가지고 있다라는 문장입니다. 그래서 to talk about이 앞에 있는 problem, 문제라는 명사를 꾸며줍니다. 그래서 이 to talk about, to 부정사는 형용사처럼 쓰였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어, 제가 이 동영상을 지금 두 번째 찍고 있는데 오늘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약간 이게 제가 숨고르기가 좀 잘 안 돼요. 그래서 목소리가 다른 동영상보다 좀 불안정할 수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전치사구의 수식입니다. 이제 전치사구 이 말도 이제 이제 익숙해져야 하는데요. 점점 구라는 것은 구가 있고 이제 절이 있는데 구과 절은 어떤 애들이냐면 단어가 두 개 이상으로 이루어진 애들이에요. 두 개 이상. 근데 구는 이 동, 이 단어들이 나열되어 있는데 이 사이에 주어 동사가 이루어지지 않아요. 근데 절은 단어가 이렇게 나열되어 있는데 주어 동사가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구는 그냥 단어 두 개 이상 나열되어 있는 그 단어의 조합인데 전치사 구는 맨 앞이 전치사로 시작되는 애들이에요. 그래서 뭐 in이나 뭐 for, of, behind 뭐 이렇게 해서 전치사로 시작되고 뒤에 단어가 이렇게 두 개 이상 나열되어 있으면 얘네들을 전치사 구라고 합니다. 이제 전치사 구도 명사를 꾸며줘서 형용사처럼 쓰이기도 하는데요. 예문을 보면 The young like the idea of living in a big city. The young은 우리가 앞에서 이제 주어 부분에서 배웠는데 young people이라는 뜻이에요. 외우셔야 되는 건데요. 어, 젊은 사람들은 좋아한다. 뭘 좋아하냐면 어떤 아이디어를 좋아한대요. 어떤 아이디어? Big city에서 살아는, 사는 아이디어를 좋아한다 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of 다음부터 보면 단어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개로 이루어져 있어요. 얘네들을 보면 주어 동사가 이루어져 있지 않아요. 그래서 얘들을 구라고 하고 그리고 맨 앞이 of로 시작을 했으니까 전치사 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of부터 이제 city까지가 이 아이디어라는 명사를 꾸며주기 때문에 형용사처럼 쓰였다고 말합니다. 두 번째 문장을 보면 I really like the man with, a, with brown hair. 나는 정말로 좋아한다. 그 남자. 어떤 남자냐면 갈색 머리를 가진 남자를 좋아한다. 그 남자를 좋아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with라는 전치사로 시작했고 단어가 두 개 이상 나열되어 있는데 여기 사이에서는 주어 동사가 없기 때문에 얘는 전치사 구입니다. 그리고 앞에 있는 the man 명사를 꾸며줬기 때문에 형용사, 형용사처럼 쓰인 거고요. 세 번째도 어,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kid behind me kept kicking my seat. 아이인데 어떤 아이? 내 뒷자리에 앉은 아이는 계속해서 내 좌석을 찼다. 그래서 behind me가 앞에 있는 the kid를 꾸며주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건 이것들은 나중에 토익 같은 거 보시는 분들은 이런 게 좀 시험에 많이 나와요. 예를 들어서 of 다음에 동사가 나오면, 전치사 나오면 이렇게 ing로 바꿔줘야 되거든요. 이건 나중에 가서 할 문제인데 이렇게 전치사 구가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기도 한다 라고 이 정도까지만 오늘은 잡고 가셔도 돼요. 다음은 분사입니다. 분사는 어, 동사가 낳은 새끼 중에 한 명이죠. 어, 새끼? 자식 중에 한 명인데요. 이제 동사가 동사 모양에서부터 파생된 애들이 있는데 이제 to부정사가 있고요. 그리고 동명사가 동명 동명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분사가 있는데요. 이 중에서 어, 형용사적 역할을 가지고 있는 거는 to부정사와 그리고 이제 분사가 있는데요. 분사의 모양은 기본적으로 모양이 두 개입니다. 현재 분사는 어, 동사 다음에 ing를 넣고요. 그래서 얘가 가지고 있는 의미는 능동, 뭔가 주어 자체가 스스로 하는 거, 그리고 지금 진행되고 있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과거 분사는 수동, 그리고 완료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현재 분사 모양이 단독으로 쓸 때는 한 개, 한 개일 때는 명사 앞에 보통 위치를 합니다. Do you know that singing student? 너는 알고 있냐? 그 노래 부르는 학생들을 알고 있냐? 라는 문장입니다. 그래서 singing이라는 분사가 student 앞에 왔고요. 두 번째, we look at the sleeping puppy. 우리는 보았다. 잠자고 있는 강아지를 보았다. 강아지가 뭔가 지금 잠자고 있는, 잠을 자고 있는 중이에요. 진행의 의미라서 현재 분사를 썼습니다. sleeping도 puppy 앞에 붙었고요. Mickey couldn't use his broken computer. 미키는 사용할 수 없었다. 그의 부서진 컴퓨터를. 그래서 컴퓨터가 직접 뭔가 얘가 스스로 부순 게 아니고 부서진 거니까, 당한 거니까 broken이라는 수동의 의미를 가진 과거 분사가 쓰여졌고요. The street was covered with fallen leaves. 거리는 가득 차 있었다. 낙엽으로 가득 차 있었다라는 문장입니다. 이것도 fall이라는 떨어지다라는 동사에서 파생된 건데요. 이미 떨어진 거죠. 그래서 완료의 의미인 fallen 과거 분사를 적어줬습니다. 그래서 분사가 이렇게 단독으로 쓸 때는 보통 이 명사 앞에 위치를 합니다. 그러나 분사 뒤에 다른 말이 붙어서 길어지는 경우, 그러니까 분사 뒤에도 다른 말들이 붙을 수가 있어요. 그렇게 길어지면 명사 앞이 아닌 뒤에 위치를 하게 됩니다. There are many people. 있다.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어떤 사람들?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 비티에스를 보려고 줄을 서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문장인데요. 그래서 waiting 뿐만 아니고 waiting in the line to see 비티에스라는 뒤에 이렇게 waiting 다음에 긴 문장들이 있기 때문에 이럴 때는 people 앞에 쓰는 게 아니고 people 뒤에 붙여줍니다.
그래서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Who is the woman sitting next to my husband? 저 여자 누구야? 어떤 여자? 어, 내 남편 옆에 앉아 있는 여자는 누구야? 해서 이것도 sitting next to my husband라는 이 분사 구문이 길기 때문에 어, woman 앞이 아닌 뒤로 적혀졌습니다. The girl walking across the street looks familiar. 여자아이인데 어, 길을 건너고 있는 여자아이는 뭔가 익숙해 보인다. 낯이 익어 보인다 라는 문장입니다. 그래서 이 소녀, 길을 건너고 있는 소녀. 그래서 walking across the street이 앞에 있는 the girl을 꾸며주고요. 여기서 다로 끝나는 말은 당연히 이제 looks죠. 뭐처럼 보인다. 낯이 익어 보인다. 그래서 이렇게 주어를 특히 주어가 있고 그리고 수식하는 말이 뒤에 쫙 붙었을 때는 이 주어와 동사를 찾는 게, 정확한 주어와 동사를 찾는 게 매우 어, 중요합니다. 다음 문장도 비슷한데요. The person leaving the room last should lock the door. 사람인데 어떤 사람? 방을 마지막으로 떠나는 사람은 잠궈야 한다. 문을 잠궈야 한다라는 문장입니다. 그래서 leaving the room last, 방을 마지막으로 떠나는 이라는 말이 앞에 있는 person을 꾸며주었고요. 이게 leaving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고 뒤에 긴 말이 붙었기 때문에 person 다음 뒤에 붙었습니다. 그리고 he wanted to buy a laptop made in Taiwan. 그는 사고 싶었다. 노트북을 사고 싶었는데 어떤 노트북이냐면 만들어진, 타이완에서 만들어진 랩탑을 사고 싶었다라는 문장입니다. This is novel written by the most famous author in Korea. 이것은 소설이다. 어떤 소설이냐면 소설이 쓰여진 거죠. 한국에서 가장 유명한 작가로부터 쓰여진 소설이다라는 문장입니다. 그래서 이거 보면 이제 people과 waiting의 관계, 사람들이 능동적으로 기다리는 거, 그리고 진행, 뭔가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 있고요. 그 여자, 내 남편 옆에 앉아 있는 여자, sitting, girl이 스스로 걷는 거, ing, the person leaving, 사람인데 떠날 사람들, 능동으로 떠날 사람들, leaving, 그리고 노트북인데 만들어진 거, 수동의 의미, 소설인데 쓰여진, 소설이 이제 쓰여진 거죠. 그래서 이 ing와 이 피피의 느낌은 이 명사와 분사 간의 관계를 잘 구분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것도 앞에서 어, 여러 번 배웠고 반복되는 부분이에요. 그래도 헷갈리시는 분들은 어, 다시 처음부터 복습을 하시면서 어, 복습을 하시면 어, 더 쉽게 이해가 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분사가 어, 다양한 역할을 합니다. 진행형에도 나타나고 수동태에도 나타나고 그리고 완료형에도 나타나는데요. I am playing soccer. 나는 축구를 하고 있는 중이다 라고 할 때 이때도 ing가 왔죠. The novel was loved by many people. 그 영화는 사랑받았다. 많은 사람들로부터 해서 be pp 해서 이때도 네, 피피가 loved가 쓰였습니다. 완료형 I have lived in America for seven years. 나는 살았다. 미국에 칠 년 동안 살았다 라는 문장입니다. 이때도 lived라는 분사가 적혔는데요. 이거는 그냥 문법책에 있어서 제가 넣었는데 그렇게 뭐 중요한 건 아닙니다. 이걸 보고 아, 이건 진행형이구나, 이건 수동태구나, 이건 완료형이구나 라고 파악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ing로 끝나는 게 어, 분사도 있고 동명사도 있고 그리고 보시다시피 이게 시제로도 쓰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다로 끝나는지 안 나는지 정확히 구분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어, 저절로 잘 보여요. 네, 분사는 형용사처럼 명사 앞이나 명사 뒤에서 꾸며주는 역할도 하지만은 보어 자리에도 분사가 올 수 있습니다. 이 형, 보어가 오는 형식은 이 형식과 오 형식이죠. 이 형식은 주어, 동사, 그리고 보어인데 이때 보어는 주어를 보충해준다고 해서 주격 보어라고 불립니다. My father sat reading the newspaper. 우리의 아버지는 어, 신문을 읽으시면서 앉아 계셨다라는 문장인데요. 아버지가 뭔가 능동적으로 한 거니까 reading이라는 어, 보어가 분사가 왔습니다. Mickey posed looking at the camera. 미키는 포즈를 취했다. 카메라를 보면서 포즈를 취했다. 그래서 미키가 능동적으로 카메라를 보는 거니까 ing 분, 어, 현재 분사가 왔고요. She seemed surprised at the news. 그녀는 보였다. 어떻게 보였냐면 뉴스에 놀라 보였다. 그래서 이 surprise 이것도 우리가 보어를 했을 때 배웠는데 surprise라는 동사가 있어요. 놀래키다라는 애예요. 그래서 내가 놀라움을 받으면 surprised가 되는 거고 어떤 뉴스나 어떤 소식이나 뭐가 놀라움을 준 거면 surprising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 분사가 됩니다. He was tired of hearing the customers' complaints. 그는 피곤했다. 뭐에 피곤했냐면 어, 고객의 불평을 듣는데 피곤했다. 그래서 피곤도 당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두 개를 비교를 해보면 The test score was disappointing. 그 시험 성적은 매우 실망스러웠다. 이 test score가 실망을 준 거예요. 누군가한테. My parents were disappointed with my test score. 우리 부모님은 실망했다. 내 성적에. 그래서 disappointed 하면 뭔가 실망을 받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많이 어, 반복이 되니까 반복이 되고 이게 좀 많이 중요해요. 그래서 헷갈리시는 분들은 한 번 더 복습을 하시길 바라고요. 다음은 오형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그리고 목적격 보어가 나옵니다. 목적격 보어는 당연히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말이겠죠. 첫 번째 예문부터 보면 I saw Charlie diving. 나는 보았다. 찰리가 다이빙하는 걸 보았다라는 문장인데요. 원래 이렇게 지각 동사가 들어가면 어떤 게 있었냐면 오형식 할 때, 원래 오형식 할 때는 여기에 이제 목적격 보어 자리에 다른 동사가 들어가려면 to를 붙여줬어야 됐어. 기본적으로. 근데 이 to를 생략하고 원형 부정사가 들어가는 애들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지각동사와 사역동사인데요. 지각동사 I saw Charlie 원래 dive 해야 되는데 이때 지각동사일 때도 현재 분사가 올 수 있습니다. 언제냐면 생생하게 이렇게 표현하기 위해서. 그래서 다이빙도 되고 dive도 돼요. 그러면 문제는 당연히 to dive라고 나오겠죠. 얘는 이제 틀린 거죠. 두 번째 문장은 I heard the students singing. 나는 들었다. 학생들이 노래 부르는 것을 들었다. 이때도 이제 heard라는 지각 동사가 있어서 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는 sing이라는 원형 부정사가 들어가지만은 뭔가 생생한 거를 표현하기 위해서 현재 분사가 들어가도 됩니다. 이때도 to sing이라고 하면 틀리게 됩니다. I saw the window broken. 나는 보았다. 창문이 깨져 있는 걸 보았다. 이때는 이제 뭐가 다르냐면 위에서는 뭐 찰리나 students 같이 사람이잖아요. 근데 이때 그 목적어 자리에 사물이 들어갈 수가 있어요. 사물이 뭐 직접 하는 게 아니고 어떻게 된 상태라면 이때도 과거 분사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보았다. 창문이 어떻게 된 상태? 어, 깨진 상태인 거를 보았다. 이제 사역동사 have도 마찬가지인데요. I had a car fixed. 나는 시켰다. 내 차가 내 차가 스스로 수리를 하게끔은 못하겠죠. 수리를 당하게 시켰다. 이게 영어식 표현이에요. 한국어로 직역을 하면 어, 좀 이상하긴 한데 나는 뭐 내 차를 수리했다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나는 시켰다. 내 차가 수리 당하게 이런 말이고요. 그래서 이제 car와 이제 car라는 목적어와 이제 fix라는 목적격 보어의 관계를 보면 car가 스스로 fix를 하는 게 아니고 fix를 당해야 되니까 fixed 과거 분사가 왔습니다. 그리고 I had my brother fix the car. 이제 윗문장이랑 비교를 할 건데요. 나는 시켰다. 내 남동생 보고 뭐 하라고? 차를 고치라고 시켰다라는 문장인데요. 이때는 어, 이게 have가 사역동사이기 때문에 to fix가 아니고 원래 원형인 fix가 옵니다. 다음 분사가 쓰이는 이제 또 다른 것을 하나 볼 건데요. 분사 구문입니다. 분사 구문.
이것은 뭐 형용사 뭐 이런 걸로 그냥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 제가 문법책에 있어서 그냥 넣은 건데 분사의 역할 여러 가지 중에 하나가 분사 구문으로 쓰인다는 건데 어떻게 된 건지 보도록 하죠. While I walked to the store, I met my friend. 뭐뭐 하는 동안, 내가 가게로 가는 동안 나는 오래된 내 친구를 보았다 라는 문장입니다. 한국말에서도 이렇게 말하면 안 좋은 문장이에요. 그쵸? 내가 길 가다가 내가 누굴 봤어. 나, 내가를 이렇게 두 번 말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쵸? 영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while이라는 접속사를 빼주고 I, I 같죠? 빼줍니다. 근데 walked라고 하면 일단 walk to the store 하면 문법적으로 틀려요. 그래서 내가 얘를 모양을 바꿔줄 건데 내가 능동적으로 걸어가는 거니까 walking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분사 구문이 탄생을 하는 거죠. 그 내가 길 가는 사이, 어, 가게 가는 사이에 내 친구를 만났다라는 문장이 됩니다. 두 번째 문장을 보면 When I saw the bus coming, I started to run. 뭐뭐 할 때 내가 버스가 오는 것을 보았을 때 나는 뛰기 시작했다라는 문장입니다. 당연히 내가를 두 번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접속사인 when을 빼고 I를 빼고 saw를 바꿔줘야 됩니다. 내가 보는 거니까 seeing 원형에다가 ing. 그래서 현재 분사로 바꿔줍니다. 그래서 seeing the bus coming, I started to run. 버스가 오는 걸 보고 내가 달리기 시작했다라는 문장으로 고쳐주었습니다. 이거는 오늘 형용사적 수식어구와는 이게 별로 상관이 없는 거예요. 예, 상관이 없고 있어서 그냥 넣은 겁니다. 네, 오늘은 형용사적 수식어구를 배워보았는데요. 형용사처럼 꾸며주는 아이들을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일단 우리 이제 형용사 단어에 대해서 배워보았고요. 투부정사, 그리고 이제 관계대명사, 전치사구, 분사 등을 배워보았는데요. 이제 단어가 한 개로 이루어진 아이들은 대부분 명사 앞에 이렇게 붙습니다. 근데 두 개 이상 있으면 명사 뒤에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줍니다. 이제 독해를 많이 하다 보면 이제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가처럼 필수 문장 성분이 눈에 딱딱딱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주어, 목적어, 보어 앞뒤로 막 붙은 수식어구들이 눈에 이제 보이기 시작할 거예요. 물론 지금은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근데 단어를 외우고 지금까지 배웠던 문법을 좀 여러 번 복습을 하고 그리고 독해를 여러 번 하다 보면 어 이렇게 필수 문장 성분 플러스 그리고 수식어구들이 이제 눈에 들어오기 시작할 거예요. 그러면 어, 따봉과 댓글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